자, 투약돕기 눈에 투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문제 풀이하도록 할게요. 348페이지에 나와 있는 1037번부터 해당되는 문제입니다. 자, 1037번 눈에 물약을 넣을 때 물약 넣는 위치, 이거 정말 시험에서 잘 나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하부 결막낭 중앙이나 외측 3분의 1을 찾으셔야 돼요. 답은 1번이죠. 하부 결막낭 중앙에 떨어뜨린다. 자, 3번 같은 경우는 어디가 틀렸냐? 하부 결막낭 외측까지는 맞았어요. 근데 외측에 2분의 1이 아니라 3분의 1 지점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그림 문제가 나왔네요. 1038번 보시면 안약을 투여할 때 위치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안약을 투여할 때 하부 결막낭 중앙이나 외측의 3분의 1 부위라고 했거든요. 자, 그러면 그림에서 가장 맞는 거 찾으시면 어디가 되는 거죠? 이 그림에서는 지금 이쪽 눈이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뭐 마, 그 다음에 라 눈이 있고, 그 다음에 눈썹이 있고, 여기가 나, 그 다음 다, 그 다음에 이렇게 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는 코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럼 어디예요? 우리는 내측은 아니고 여기가 내측, 여기가 외측이니까 외측이죠. 하부 결막낭 외측. 그러니까 답은 라, 4가 되는 거예요. 자, 그다음에 1039번을 보시면, 자, 이 부분에 그 눈에 관련된 내용은 아닌데, 자, 전 시간에 했던 거거든요. 구강으로 항생제를 투여할 수 있는 경우로 옳은 거. 경구투약의 대상자를 알고 있느냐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답은 4번. 유동식이를 섭취하는 환자죠. 유동식. 먹고 있는 환자는요, 이렇게 경구투약이 가능한 대상자입니다. 하지만 이제 금식하는 환자, 계속 토하는 환자, 무의식 환자, 연하곤란 환자는 구강, 경구투약이 금지된 대상자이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1040번. 눈세척 방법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눈세척. 눈에 뭐 이물질이 튀었을 때, 오염물질이 들어갔을 때 눈세척을 하셔야 되겠죠? 1번. 안검을 벌리고 눈 안쪽에서, 안검을 벌리고 눈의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용액이 흐르게 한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41번 볼게요. 안약 성분이 전신으로 흡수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모유 수유를 하는 경우라고 되어 있고, 안약 성분이 전신으로 흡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안약을 넣고 어떻게 한다고 했죠? 안약을 넣고 나서는 내안각을 30에서 60초 정도 가볍게 눌러주셔서 전신으로 이 약물이 나타나는 것을 방지한다.
답은 3번. 안약 점안 후 비루관을 30에서 60초 정도 가볍게 눌러줍니다. 자, 그 다음에 1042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42번은요. 안연고를 바를 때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1번 안연고 튜브 입구가 직접 닿지 않게 하고, 맞죠? 연고 점안 후 연고를 넣고 나서 눈을 감고 안구를 굴려 흡수시킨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2번 눈동자를 자극을 피하기 위해서 굴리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안연고 넣고 나서는요. 눈을 굴려주어서 눈을 굴려주어가지고 안구를 굴려서 연고가 골고루 퍼지도록 해주셔야 되겠고, 3번 연고를 눈에 넣을 때 눈을 자주 깜빡이게 한다. 연고를 넣을 때 눈을 자주 깜빡이면 이 연고가 제대로 투여가 되지가 않겠죠. 4번 약이 골고루 퍼지도록 약간 문질러 주는 게 아니라 안구를 굴리라고 일러주셔야 돼요. 5번 연고의 튜브 입구가 눈에 직접 닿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튜브가 직접 눈에 닿지 않게 관 튜브 입구가 눈에 닿지 않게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눈 위에서 한 1에서 2cm 위에서 안연고도 넣어주고 그다음에 안약도 넣어주고 눈에 직접 닿지 않게 한다. 자, 1043번 안연고 투여 후 환자의 눈꺼풀 밖으로 연고가 나온 경우 처리 방법. 그냥 맨손으로 닦으시면 안 되고요. 나와 있는 거는 깨끗하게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감염의 위험성을 줄이기 위해서 생리식염수에 적신 멸균솜으로, 자, 위치 중요해요. 어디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주는 이유도 비루관을 보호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번 생리식염수에 적신 멸균솜으로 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낸다. 안에서 바깥쪽이에요. 안에서 바깥쪽, 비루관을 보호하기 위해서예요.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문제는 여기 그림 보고 한번 볼게요, 여러분. 자, 그림 문제 시험에서 잘 나와요. 자, 눈에 안약을 투여하는 위치로 옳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눈에 안약을 투여하는 위치. 자, 그러면 안약 투여하는 위치는 상부예요, 하부예요? 하부고, 하부에 어디? 결막낭. 중앙 또는, 자, 중앙 또는 외측, 내측입니까? 외측입니까? 물어보면 외측의 3분의 1 지점이었거든요. 자, 그러면 1번, 2번, 3번은 상부니까 다 틀렸고 둘 중에 하나인데 4번은 내측이니까 안 되고 외측 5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그림 문제로 이제 우리가 안연고를 주입을 할 때, 투여를 할 때, 자, 내외에서 외입니까? 외에서 내입니까? 라고 물어보면 안연고는 내에서 외로 이렇게, 내에서 외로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내외. 그래서 눈에서의 뭐 위치 물어봤을 때는 내, 외, 안, 밖. 요게 이제 위치 포인트죠. 시험에서 많이 헷갈릴 수 있는 포인트, 이런 것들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해서요. 문제풀이 종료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